예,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구 절에서부터 십오 절 지금 읽었는데, 뭐 유튜브로 들으시는 분은 아직 뭐 듣지는 못하셨는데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제가 같이 보면서 할 거니까는 뭐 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떤 내용이냐면은 뭐 보시면은 만일 십이 절에 보시면은 뭐 터가 나오고 십일 절 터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십이 절에 그 위에다가 어떤 사람들이 또 금과 은과 보석과 나무와 풀과 집 이렇게 세우는데 어떤 불이 공력을 시험할 것이다. 그 공력이 남아있으면 상을 받고 남아있지 못하면 해를 받는다. 근데 자기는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얻는 것 같으리라. 이런 표현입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얘기해서 사도 바울이 터를 닦아둔다. 그 터가 예수 그리스도다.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제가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뭐냐, 이게 뭘 얘기하느냐, 결론부터 본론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서론 뭐 떠나서 뭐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 마음 안에 우리가 이룬 것들을 우리가 검증을 나중에 받을 거라는 거예요. 이룬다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우리의 의도와 동기와 목적, 우리 안에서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이 우리가 심는 거예요. 어디에? 우리 마음 밭에다가. 우리 마음 밭에다가. 우리는 마음 밭이 있어요. 그 마음 밭에다가 심는 겁니다. 영원한 것, 불타지 않는 것들을 심어야 돼요. 불타는 것들이 있고 불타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불타는 것들은 뭐냐? 우리가 심어서 열매를 맺고 어, 그 위에 쌓는 겁니다. 그렇게. 그럼 불타는 것들은 뭐고 불타지 않는 것들은 뭐냐? 불타는 것들만 말씀 먼저 드릴게요. 불타는 것들. 불타는 것들 어떤 게 불타느냐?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제외한 모든 것, 천부께서 심지 않은 것마다 다 뽑힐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어디서 말씀하셨느냐? 그 네, 레위와 같이 마태와 식사할 때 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거기서 말했나요? 그 장로 유전에서 말했나요? <laughs> 제가 잠깐 헷갈리는데, 어, 천부께서 어, 장로 유전이죠.
아, 여기 있네. 십오 장 마태복음 십오 장 십.
예. 예. 예, 천부 심은 것마다 내 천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뽑힌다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다 가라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사람이 갈아지기도 하고 사람이 알곡이기도 하지만 우리 안에 알곡, 밀이에요. 알곡이라는 건 밀을 말하는 거예요. 밀, 밀, 영어로 보시면 밀. 밀이 아닌 것. 밀이라는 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의 열매들을 밀이라고 해요. 알곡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알곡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가고 곳간에 가게 된다는 거고, 어, 그런데 뭐냐, 쉽게 말해서 금, 은, 보석. 제가 다시 한번 십이 절을 읽어드릴게요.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금과 은과 보석은 불타지 않아요. 근데 나무나 풀이나 짚은 불탑니다. 그 날이 공력을 밝힌다. 그 날이라는 건 하나님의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을 말하는 거예요. 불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그 불이 각 사람의 그 공력, 그 위에, 그 터 위에 뭘 세웠는지를 시험할 것이다. 불탄 것이냐, 불타지 않는 것이냐. 쉽게 말해서 불타지 않는 것들은 뭐냐? 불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삼십여 가지 알고 있지요. 천지는 없어지겠지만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 예수님의 말은 하늘과 땅은 없어져요. 천지는 없어집니다. 언제? 새 하늘과 새 땅, 신천지라 그러죠. 좋은 말인데 이상한 사람들이 <laughs> 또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원래 새 하늘과 새 땅이 바뀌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히 옷같이 이 지구가 갈아입혀지는 때가 있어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불타 없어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렇지만 모든 것이 불타 없어져도 불타지 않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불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일 점 일 획보다도 일 점 일 획이 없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지는 게 쉬울 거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이 구약에서 말하는 모세가 말했던 모세의 율법, 그것도 법이에요. 법에서 말했던 것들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게 뭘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거는 하냐면, 너희가 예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모세의 율법에서도 그 윤리도덕법이 있죠.
제사법과 의식법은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새 언약에서 이 하늘의 영역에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게 되었고 예수님으로 통해서 이제 윤리도덕법, 십계명 이런 것들은 그대로 그것들을 우리가 지키는 것들은 예수님의 계명들, 또 새 계명이 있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어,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하여 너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어, 사랑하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런 것들, 사랑으로 행한 것, 하나님 사랑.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용서하고 또한 겸손하고 진실되게 말하고 용진겸 및 믿음으로 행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생명을 미워하고 그러잖아요. 자기 십자가 지고 소유를 내려놓고 어, 사람보다 더, 예수님보다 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 다 내려놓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 지고 자기 부인하고, 이런 것들은 영원히 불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불이 마지막 날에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바로 전날에 불로써 모든 것을 시험할 것인데 그것들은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것들이 말씀을 지키는 것들이 헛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들이 남아있어야 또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거, 그것이 바로 영생에 이르는 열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심어서 열매를 맺는다. 뭘 열매로 맺겠어요? 말씀을 열매로 맺는 거예요. 말씀을 심어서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좀 더 추가해서 확장해서 제가 말한다면 우리가 주님의 음성대로 우리가 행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행해 왔던 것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뭘 저 사람에게 뭘 어떤 이런 이러이러한 일을 행해라, 그런 것들, 뭐 또 저 사람에게 이런 일을 행해라. 어, 예전에 시온이가 그랬어요. 아, 이름을 또 <laughs> 예, 이거를 또 삭제를 해야 되겠네요. 어쨌든 어, 간사님이 어, 그랬어요. 어떤 초밥을 먹는데 이 초밥을 이거를 하나 먹지 않겠느냐. 그때 저는 사랑을 느꼈어요. 예, 간사님이 어, 그렇게 하는데 이 뭐 작은 일 같지만 뭐 본인이 먹는 초밥에 어떤 그걸 주는 것 같지만은 아, 그 가운데서 아, 나는 하나님이 아, 이 간사님의 마음을 움직이셔가지고 이렇게 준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작은 일이지만 하나님이 어, 명하시는 것들, 음성으로 주시는 거에는 작은 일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쑤시개나 뭐 연필을 하나 갖다 주라 그래도 그건 작은 일이 아닌 거예요. 영원히 기억되는 일이에요. 우리 사람이 볼 때 그걸 돈으로 환산할 때 뭐 얼마짜리 안 되니까 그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은 아무거나 시키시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랑으로 그분이 어, 공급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작은 일이다, 이거는 작, 뭐, 뭐 돈으로 환산하면 안 된다, 이거는 세상적인 가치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거는 영원히 우리한테 기억되는 것이고 어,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것이고 상을 잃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하나님이 명하신 것들, 그 음성으로 명령하신 것들 행하고, 예수님께서도 그러잖아요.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할 것과 이를 것을 명령하여 주셨으니 어, 그 명령이 곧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잖아요. 나는 아버지를 알고 그의 명하신 것을 행하노라. 예수님도 이 곳곳에 요한복음에서 보시면은 명하신 것을 나는 행한다. 그것이 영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어, 기록된 성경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고 그걸 지키면서 영생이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안에서 각 사람에게 음성으로 명하시는 것들을 행하면서 그게 영생이 또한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그게 아버지의 뜻이잖아요. 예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것이 안 하는 사람은 또한 불법자라고 했습니다. 내게서 떠나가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우리는 이 두 가지, 예수님의 계명들 서른 가지, 삼십여 가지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음성으로 각 사람들에게 때마다 주시는 어떤 음성 명령들, 이 두 가지를 지켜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불법자가 되지 않는 겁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도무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자기가 그렇게 이룬 것들이, 용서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안에 열매로서 맺게 되는 것이고, 이거는 영원히 불타지 않는, 어, 내 안에 이룬 것들은 영원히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무나 풀이나 지푸라기는 뭐냐? 불타는 것들은 뭐냐? 이 예수님의 계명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들, 그런 것들이 어, 자신 안에 세워진 것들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어떤 세상 말로 말하면 철학, 개똥 철학이라든지 자기의 주관, 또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논리.
어, 자기의 논리, 자기의 이성, 자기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들. 그래가지고 뭐 세상은 이런 식으로 살아야 돼, 이렇게 뭐 이런 지혜로서 살아야 돼. 자기의 지혜 있잖아요. 자기가 만들어낸 지혜들. 그리고 제, 자기가 세상을 이기기 위해, 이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꾀, 악인의 꾀들, 못된 꾀들, 뱀에서 나온 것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하셔요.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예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이 주님 안에 거하고 그런 자들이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낮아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일으켜져서 세상에서 지지 않고 이기는 자가 되는 건데, 세상 사람들은 그런 성령의 힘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갖은 꾀와 갖은 어떤 여러 가지의 어, 수도 없는 그런 방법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 뱀의 형상들이 그 안에 열매 맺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다 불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윤리도덕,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윤리도덕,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이 그런 계명이 아닌 장로의 유전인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좀 옳은 것들 있잖아요. 그것도 불탑니다. 필경은 사람의 보기에는 생명의 길이나 아, 사, 어, 뭐라고 말하죠?
음.
<laughs> 잠언에 이 사람이 보기에는 옳은, 옳아 보여도 그거는 사망의 길일 수 있어요.
사람이 보기에는 오라 보여요. 아멘.
그러니까 옳아, 옳은 길 같아 보여서 생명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장로의 유전에서도 어떻습니까? 사람의 생각들이 좀 교묘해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더라고 하면서 그냥 제껴버리는 거예요.
음.
부모를 공경하는 거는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도 사랑을 해야 되고 부모도 공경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랑을 해야 되고 이웃도 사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수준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을 가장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사랑해야지, 우리가 자식이든 부모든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이거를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이렇게 사랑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내 몸같이 예수님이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때에 따라서 그 목숨 이상으로 더 사랑할 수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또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 가장 큰 사랑을 드려야 되는 것이고 사람한테 가장 큰 사랑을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어, 주님 안에 거할 수 없는 마음이에요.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그거는 교만이고 이기심이에요. 나를 위한 어, 애착이고 정욕이고 어떤 육신의 사랑인 것이에요. 영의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의 사랑이라는 거는 깨끗한 사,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영적으로 깨끗한 수준에. 다른 계명들을 지키는 사람들이 영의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아닌 사랑들. 그런 게 나무나 풀이나 짚이에요.
육의 사랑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뭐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사랑은 이런 거야, 사랑은 저런 거야, 이거 다 나무나 풀이나 지푸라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들, 세상 사람들이 바르다고 말하는 것들, 세상 사람들은 뭐 반드시 너한테 해를 끼치면 응징을 해야 돼, 복수를 해야 돼, 이것이 마치 뭐 그래도 되는 것 마냥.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잖아요. 예수님의 법은 세상 법과는 수준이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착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여러분 의라는 것, 윤리 도덕적인 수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윤리 도덕적인 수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수준의 의를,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그런 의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것이 있어야지 여러분 어, 천국을 가는 것이고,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어땠습니까? 화 있을진저 뭐 거기 내용에서도 보시듯이 조금 더 이렇게 높아지려고만 하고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고 말하는 대로 행치 않는 부분들이 또 많이 있었고, 어떤 그들보다의 그 의보다 더 높은 수준이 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주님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말을 바꿔 말하면. 주님 안에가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흑암의 권세에서 옮기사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과거형이에요. 옮기셨다. 우리가 죽어서 옮길 것이다 이게 아니라고요. 주님 안으로 옮겨졌다라는 거예요. 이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흑암의 권세에서, 어둠의 권세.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예수님의 계명들 지키는 것과 그리고 예수님이 명하셔서 우리가 행하는 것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령의 힘으로 사역하는 것들, 지금 다 뭐 박 목사님 그리고 또 전도사님, 간사님들 다 이렇게 하시는 그런 그런 사역하시는 그런 성령을 힘입어서 하시는 그런 것들, 뭐 섬김이라든지 이런 것들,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우리 안에 불타지 않는 것들을 쌓는 것이에요. 그렇게 지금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성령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것들, 그리고 성령께서 음성으로 주셔서 뭔가 우리가 시행하는 것들, 그 시즌의 어떤 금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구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명하신 것들, 그리고 기도하는 것도, 기도도 여러분 그거예요. 다 가장 중요한 상급이죠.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 뭐 우리가 액션을 뭔가 취해가지고 큰 일을 뭔가 산을 옮겨놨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큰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고, 우리는 골방에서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주님께 집중하고 우리의 시야를 다른 데 돌리지 않고, 이것이 다 주님의 계명들이에요. 마음 다해서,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와 복음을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무릇 내게 오는 자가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 되지 못한다. 이것이 예수님의 계명이고 다 말씀이에요. 계명이에요. 이것도 제자들에게 허용되는 게 아니냐. 여러분, 제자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제자의 반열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교회 신자, 교회 다닌다 열매 맺는 게 아니라 기도 좀 한다, 기도에 가닥이 있어, 기도력이 있어, 그게 아니라 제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열매를 맺는 거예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니. 여러분, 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제자라는 거예요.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내 말 안에 거해야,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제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도 안 지면서 목숨까지 미워하고자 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그리고 소유까지 내려놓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람도 사랑하고 사람을 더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고 뭔가 그런 부분이 있는데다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아무리 열심히 구제 봉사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예, 기도해도 아니에요. 그거는 세상 사람에 속해 있는 이래저래 하는 거예요. 기도를 뭐 나는 뭐 열 시간을 하고 막 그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말씀에서 그게 그 사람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열매 있는 거 맺는다고 할지라도 다 까먹어요. 열매 맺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 힘든 겁니다. 그거를 곳간에다 계속 쌓는 거예요. 열매를 시즌마다 보통 세 달 전후로 해가지고 열매 맺는 시기, 시즌이 있어요. 어, 그렇게 맺혀지면은 자기 곳간에다가, 마음의 곳간에다가 계속 옛 것과 새 것을 쌓는 거예요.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곳간에서 새 것과 옛 것을 꺼내오는 집주인과 같다라고 했어요. 곳간에서 내 마음에 있는 열매들을, 그 추수했던 것들을 계속 어, 이렇게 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꺼내온다라는 거는 그거를 실제로 우리 사역 가운데 그게 성령의 열매예요. 그거를 내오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심는 거예요. 그것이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으세요, 말만, 말씀만 선포한다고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 사람의 이룬 것들을 끄집어내셔서 내가 이룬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열매로 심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가 맺혀지고 이루어져야 그 열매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퍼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기는 혈기를 일으켜요. 혈기를 부리면 다른 사람에게 혈기를 일으킵니다. 혈기의 파도가 갑니다. 근데 은혜는 또한 은혜를 일으킵니다. 내가 은혜가 충만해서 은혜로 얘기하면은 그 옆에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의 물결이 또한 가서 은혜롭게 그 사람도 은혜에 적셔지게 만들고 그런 은혜가 심겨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두 가지를 심는 거예요. 말씀과 물을 심는 거예요. 물도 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씨앗이지만 물도 또한 씨앗이에요. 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만, 말씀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이 씨라면 물도 반드시 있어야 되고 물도 씨앗이에요, 여러분. 물도 은혜와 진리 그 가운데 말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때 주시는 깨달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계속 심으면서 우리가 금과 은과 보석, 불타지 않는 것들을 열매 맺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계명들을 왜 지켜야 되는지, 음성에 왜 순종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렇게 성령의 힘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필요성을 아시게 될 겁니다. 이것으로 여러분들이 상을 받는 거예요. 불타지 않는 것이고, 불타지 않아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어디다 터 위에 세웁니까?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어요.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